F, F. 어, 승용차. 그럼 승용차 봅시다. 승용차의 무게중심은 어디 있느냐? 사람 타봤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많이 타면 다섯 명. 근데 앞에 두 명, 뒤에 세 명. 사람 탄 무게로도 어떻게 앞뒤 배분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승용차 대부분 다 앞에 한 명이 많이 타니까. 그럼 나머지 무거운 기계적 장치들이 전부 다 어디에 있다? 본닛 앞쪽에. 여기 앞쪽에 엔진 여기 다 있잖아요. 여기. 그럼 상대적으로 어느 쪽에 앞쪽에 하중이 많이 가해져 있다라는 얘기예요. 뭘 경우? 승용차의 경우. 그럼 승용차의 경우에는 앞쪽에 하중을 다 줬기 때문에 어떻게 뒷바퀴를 굴리는 것보다 뭐야? 앞바퀴를 굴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승용차는 어떤 방식을 택한다? 앞쪽에 엔진이 있고 앞바퀴가 구르는 방식이 뭐? F? 음. F 방식을 많이 택한다고요. 에프에프 방식을. 그거예요, 그거. 왜? 승용차의 무게중심은 나머지 사람 타는 거 많이 안 타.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 봤을 때 앞뒤 타는 거로도 무게가 나뉘어. 그럼 그 외 나머지 기계적 장치, 엔진, 변속기, 뭐 오일류, 뭐 그렇게 무거운 것들 전부 다 어디 쪽에? 앞쪽에 많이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앞바퀴가 구르는 방식이 많다는 얘기지, 승용차에서. 이렇게 에프에프 방식. 그럼 버스는 봐요. 버스는 버스는 이제 뒤에 엔진이 있다고 했는데, 이제 버스의 바퀴가 어느 바퀴가 구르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음. 버스는요, 음, 에프알 먼저 이야기를 하면 되겠다. 자, 에프알 기준으로 얘기하고 이게 왜 그래 되는지 한번 설명해 봅시다. 화물차는 아까 얘기했지만 화물차는 앞쪽에 엔진이 있고 어느 바퀴가 구른다? 뒷바퀴가 구르는 에프알 방식을 택한다 했죠. 요거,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 요 그림 딱 에프알이거든요. 자, 보세요. 앞쪽에 엔진이 있고 뒷바퀴가 구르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다? 앞쪽에서 동력 만들어서 뒤쪽으로 전달시켜서 이 바퀴가 굴러야 되니 가운데 뭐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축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축이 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작동시켜보면, 자, 보세요. 일 단을 작동시켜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음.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엔진이 있고요. 앞쪽에 엔진이 있고 뒷바퀴가 구르기 위해서 가운데 항상 어떻게 동력을 전달하는 축을 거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잖아. 앞쪽에 동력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와이파이로 동력으로 뒤로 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동력을 전달하는 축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이, 이 축을 뭐라고 한다? 프로펠러 샤프트 혹은 추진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진짜 화물차에서 보시게 되면은, 자, 아래쪽에 이렇게 지나가는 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지나가는 축이 있어요. 그러면 엔진이 이렇게 세로로 지나가는 축이 있다는 얘기는 뭐야? 축이 있는 높이만큼 어떻게 차체의 높이는 요, 요 정도 축이 있어야 되고, 그럼 그 위에 차체의 높이는 그 위에 올라가야 되니까 승용차, 아래 축이 없는 것보다 차량의 전체적인 높이가 어떻게 된다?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 축의 높이가 들어가는 만큼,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축 높이가 들어가는 만큼. 그래서 추진축이 들어가게 되면은 차체의 높이가 불필요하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버스, 버스는 R, 아, 버스는 R, 뒤에 엔진이 있어. 근데 뭐야? 알에프를 택했다 봐. 그러면 뒤에 엔진이 있고 앞바퀴를 구동하기 위해서 역으로 뭐 이런 추진축이 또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버스의 차체 높이가 높아지겠죠. 그럼 장애인을 위한 저상버스 이런 거 구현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버스는 어떻게 할래? 그럼 네 버스 어떻게 할래? 아, 그래, 좋아. 뒤에 엔진 있어. 뒤에 엔진 있는데 어느 쪽에서? 아, 뒤에서 끝내. 왜? 추진축 이런 거 쓰면은 차체 높이 높아지니까 승객 많이 못 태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뒤에 엔진 넣고 뒷바퀴 구리는 뭐 알알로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버스는 뭐야? 뒤에 엔진이 있고 어디서 뒷바퀴가 구르는 거기서 끝내겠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스 제일 뒷좌석 보면 이렇게 라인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제일 뒤에 타는 사람. 이게 뒤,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또 점점 높아지잖아요. 음, 그 아래쪽에 뭐가 있기 때문에 엔진이 있고 또 거기서 바로 끝내가 뒷바퀴를 굴리는 알알 방식을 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거예요. 그거. 그러면 이제 주로 어, 엔진의 위치와 구동바퀴에 따라서 어떤 차량들이 그 형식을 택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 세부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전문적으로 에프에프 방식을 택했을 때 형식은 이렇습니다. 대부분의 승용차가 이 방식을 택한다고 했고 앞에 모든 게 다 거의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쪽에 엔진, 그 다음에 변속기 항상 붙어 있거든요. 그 사이에 동력을 전달할지 말지 결정하는 클러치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추진축 없이 변속기 아래쪽에서 바로 어떻게 동력을 뽑아내서 차축을 바로 꽂아버리죠. 음, 그래서 앞쪽에 다 끝낸다고. 그리고 이제 특징이 뭔데? 앞바퀴가 뭘 해야 된다? 구르기도 굴러야 되지만 에프에프 방식에서 앞바퀴가 구르기도 굴러야 되지만 운전자가 핸들을 돌리면 어떻게 이렇게 꺾여가지고 바퀴가 꺾여가지고 조향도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꺾인 상태에서도 구를 수 있어야 되죠. 그러면은 그 꺾인 상태에서도 동력을 전달하는 무슨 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각이 꺾인 상태에서 동력을 전달하는 축이 필요하고 그걸 뭐라고 한다? 우리 씨브이, 뭐 씨브이 조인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음, 등속 자재 이음이라고도 뒤에 얘기할 겁니다. 이거는 섀시 파트에서 동력을 전달하는 축에 대해서 배울 때 같이 배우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음, 앞바퀴 쪽으로 동력이 전달돼서 구르게 된다라는 개념인 겁니다. 자, 이렇게 설계를 하다 보니, 보니 이런 거예요. 앞바퀴에 모든 게 좀 가, 가해져 있어요. 즉 무슨 말이야? 앞바퀴가 구르기도 하고 핸들 돌리면 꺾여가지고 어떻게 조향도 해야 되니 앞쪽 바퀴에 대한 피로도가 엄청나게 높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즉 무슨 말이야? 만약에 뒷바퀴가 굴러, 에프알 방식에서 뒷바퀴가 구르고 앞바퀴는 뭐야? 조향만 한다. 핸들 돌리면 꺾이는 거. 그것만 하면 어떻게 되는데 구르는 데서 마모가 많이 생길 거고 조향하는 데서 마모 많이 생기니까 피로도를 어떻게 앞과 뒤를 배분해서 쓸 수 있다라는 개념인 거죠. 어, 한 곳에 안 모이니까. 근데 에프에프 방식은 어떻게 했는데 앞이 구르기도 하고 조향도 하니까 어떻게 많은 역할을 혼자서 다 수행하다 보니까 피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 부품에 대한 피로도가 훨씬 더 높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뭐가?
에프에프 방식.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앞쪽에 다 몰려 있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당연히 앞쪽에 편중돼 있겠죠. 앞쪽에 편중되어 있는 상태에서 고속으로 주행하면서 내가 순간적으로 핸들을 돌려서 차체의 밸런스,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행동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원래대로 복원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고속으로 주행하면서 앞은 어떻게 핸들 꺾어서 묵직하게 들어가는데 뒤는 가볍단 말이에요. 뒤에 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은 묵직하게 들어가는데 뒤에는 어떻게 원래대로 복원해서 뒤가 막 흔들릴 확률이 많다라는 거죠. 이렇게. 어, 그래서 고속으로 주행하면서 차선을 급박, 급박하게 바꿨어. 우리 뭐 흔히들 뭐 칼치기라고 <laughs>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막 칼치기 하면 앞은 묵직한데 뒤가 이렇게 막 가볍게 흔들리니까 물고기 꼬리처럼 흔들린다라고 해서 fishtail, 이런 물고기 꼬리처럼 fishtail 현상 이런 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무슨 형식이? 에프에프 방식. 그런 건 단점이죠. 근데 이제 에프알 방식은 그에 반해서 무게 밸런스가 조금 좋은 편이에요. 에프알은 대부분 다 아까 뭐 설명드렸겠지만 엔진이 어디? 앞에 위치하잖아요. 앞에. 앞에 위치하는데 엔진을 어떻게 한다? 어, 얘는 지금 엔진을 바퀴 기준으로 이렇게 가로로 많이 놓아요. 에프에프에는. 근데 에프알은 어떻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잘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엔진을 이렇게 세로로 많이 놓거든요. 엔진을 세로로 놓는 이유는 동력을 만들어낸 동력을 어떻게 뒤쪽에, 뒤쪽에 축을 거쳐가지고 뒤로 보낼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을 세로로 놓고 축을 이렇게 세로로 세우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가로로 놓으면은 나온 동력을 어떻게 가로로 바로 뽑아 써야 되니까. 그래서 거기에는 에프에프 방식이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에프알은 이렇게 엔진을 세로로 놓고 축을 이렇게 길게 놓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엔진, 변속기, 추진축, 그 다음에 뒤쪽으로 동력을 전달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밸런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뒤쪽으로도 어떻게 무게 배분을 조금 신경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앞뒤 전체적인 밸런스는 에프에프보다 누가 낫다? 에프알이 낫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고속주행하면서 막 급박하게 어, 차선을 변경한다든지 이랬을 때 어떻게 차체의 움직임 밸런스는 누가 낫다? 에프알이 나은 거예요. 그래서 승용차 중에서도 일부 고가의 차량들, 성능, 퍼포먼스를 위주로 하는 차량들에는 어떻게 한다? 어, 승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에프알 방식을 택하는 경우가 있지요. 왜? 앞뒤, 무게 밸런스, 전체적인 균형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요. 그리고 부품에 대한 피로도도 누가 에프알 방식이 훨씬 더 적거든요. 에프에프에 비해서. 음, 그렇게 구분 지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요 정도 놓고 교재 들어가서 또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교재 보면서 내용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아까 교재에서 에프에프 방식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자, 봅시다. 음, 요거죠.